네, 안녕하세요. 김현명 프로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노유정 프로입니다.
네, 저희는 지금 엘리시안 컨트리클럽 9번 홀에 나와 있습니다.
지금 왼쪽으로 약간 휘어있는 dogleg 홀인 것 같아요. 저희가 한번 코스를 살펴볼까요?
네, 그럴까요?
약간 왼쪽 러프에는 좀 벙커가 위험하게 위치해 있는데 <laughs> 딱 티샷이 떨어지는 지점에 위치해 있어서 김현명 프로는 어떻게 공략해 볼 건가요?
아주 큰 벙커가요. <laughs> 네. 네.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플레이 스타일이 도안이면 모여서 저는 벙커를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과감한 티샷을 하기 위해서는 티박스에서부터 좀 달라지겠죠?
네, 물론입니다. 네, 제가 이렇게 왼쪽으로 휘어있는 좌 dogleg 홀에서 이 벙커를 과감하게 넘기겠다고 얘기를 했잖아요. 그래서 티박스에서 티를 꼽는 위치부터가 달라집니다. 티박스에서 티를 꽂을 때는요, 내가 보내고 싶은 곳에 이 반대쪽에서 티를 꽂아주시면 돼요. 그래서 제가 티박스에서 이 오른쪽에 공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티박스에서는 공을 오른쪽에 이렇게 위치를 시켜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저는 이 코스에서 이 벙커 우측 끝을 보고 약간 드로우 구질로 공략을 할 텐데요. 드로우 구질로 공략을 하다 보면 비거리도 더 많이 나가고, 네, 조금 더 샷을 하기가 좋기 때문에 드로우를 치는, 네, 그 방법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driver 샷을 드로우를 치기 위해서는 자, 먼저 자세가 조금 바뀌게 되는데요. 자, 기본적인 이렇게 똑바로 치기 위한 어드레스를 했다면 드로우를 치기 위해서는 이 오른발을 한 3cm에서 5cm 정도만 뒤쪽으로 약간 빼주세요. 자, 헤드와 어깨와 이 몸의 정렬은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원래 위치에서 오른발만 약간 뒤쪽으로 빼주시면은 지금 다리가 타겟보다 약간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요, 정상적인 스윙 궤도가 아니라 발의 방향이 약간 오른쪽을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스윙의 궤도도 in에서 아웃으로 나가게 되겠죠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드로우가 걸릴 수 있어요. 자, 헤드 방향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다리만 오른쪽으로 약간 빠져 있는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인아웃 스윙이 나오겠죠. 자, 이 스윙으로만 제가 한번 드로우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